우리 조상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어서 빨리 우리를 영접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아주 비천하게 되어서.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진실과 의로 나를 인도하소서.
엔, 오른 다리 일어나 한 번 더 오른 은, 왼, 엔 밑에서 쭉. 그 다음에 오른손 앞으로 제자리 쓱 왕발 한 번 더. 왼, 오른 다리 왼다리 2, 셋, 넷 앞으로 쓱 읍, 둘, 을, 셋, 에, 을, 쓱 왼쪽 섰다가 오른쪽
요한 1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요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뒤로 쓱 쓱 내려서 내리고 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올라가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뒤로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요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엔 왼쪽 왼쪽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언은 더욱 크도다.
two 스텝 two step two step two 쓱 쓱 돌아서 하나 둘 셋 뒤에 해주세요.
주의 장막에서 하나님 궁정에서 첫날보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복이 있도다.
여기 펴볼까요? 시작. 어디든지 이 고개도 그 다음에 호흡 이어서 뒤 가오리 다리 돌고 오른손 탁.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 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모두 마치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하여도 내가 주 위한 고생 남보다 더하였어도 나의 마지막 고백, 난 무익한 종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Sing that again. Jesus paid it all, all to him I owe. Sin had left a crimson stain. He washed me white as snow. Praise you, Jesus.